안녕하세요. 딸셋엄빠TV 자전거 타기 좋아하는 드론 제법 날릴 줄 아는 딸셋 아빠입니다.
오늘은 조금 색다른 영상인데요. Relive라는 자전거 라이더를 위한 앱을 사용하여 라이딩 경로를 영상으로 흥미롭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우리 아빠 딸셋 아빠께서 사랑하고 아끼는 노랑 미니벨로를 타고 담은 신방동 행정복지센터에서 단대입구까지의 천안천변 자전거도로 영상입니다. 짧은 영상이지만 예쁜 풍경도 담고자 노력했습니다. 즐겁게 감상하시고 천안천변 자전거도로 많이 애용해주세요.
구독해줘, 구독해줘.
아유, 끝난 줄 알았죠? 보너스 영상!
어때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사랑입니다.